첫 주연작이시잖아요.
네.
좀 영화를 보고 난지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하고 주연의 무게는 어땠는지 어느 정도의 무게감이었는지 답변 부탁.
그동안에 해왔던 영화나 드라마보다 그냥 좀 더 많은 씬을 소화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사실 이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하면 저는 현장에서 되게 고생하셨던 스태프분들인 것 같아요. 뭐 저희는 다 알고 있어요. 이 영화가 좀 많이 찍을 때 많이 많이 힘들었거든요. 환경도 굉장히 열악했고 어, 제한적인 시간도 있었고 정말 각자 자리에서 되게 열심히 되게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셨던 감독님, 그리고 그 많은 스태프분들, 그리고 배우분들, 이게 진짜 한 뜻이 돼서 제한적인 시간, 이 공간, 이런 환경을 잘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주인공이라는 무게감보다는 어쨌든 이 작품을 잘 끝냈다.